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지난번에 붕어빵 뜨고 남은 실로 실을 활용해 가지고 닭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다 다이소 뜨개실로 만들어 볼 거고요. 다이소 레인보우 뜨개실 붕어빵 뜨고 남은 실 요, 요 정도면은 가능합니다. 되게 조금 필요해요. 그리고 다이소 그 굵은 아크릴 뜨개실 아이보리색인데 이게 아이보리색 실은 이만큼 남아 있어요. 근데 그 요게 열 가닥이거든요. 다섯 가닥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요 정도 길이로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물은 끝. 그리고 솜 조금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와이어 키링 있으면은 준비해 주시고, 와이어 키링이 없으신 분들은 키링으로 사용 안 하실 거면은 딱히 필요 없고요. 이 부분도 필요 없겠죠. 저는 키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바늘은 사 호고요. 자, 원형뜨기 할게요. 자, 돌리고 새끼손가락에 감고 여기 검지에 감고 여기 엄지 중지로 잡고 넣고 돌리고 잡고 넣고 빼고 빼고 다시 원 안으로 넣고 하나, 원 안으로 넣고 둘, 원 안으로 넣고 셋, 원 안으로 넣고 넷, 원 안으로 넣고 다섯, 이렇게 해서 쭉 빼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둥 하나 세워주고 두 번째 단 갑니다. 첫 번째 코에 넣고 하나, 그 코에 둘, 다음 코에 셋, 그 코에 넷, 다음 코에 다섯, 그 코에 여섯, 다음 코 일곱, 그 코에 여덟, 다음 코 아홉, 그 코에 열 했어요. 그러고 첫 번째 코를 헷갈린다 하면 그 코 표시 그거 써도 되고, 저는 역으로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째 넣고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 열 코 했어요. 이제 줄이는 거예요. 따라오십시오. 기둥 하나 세워주고 첫 번째 코에 넣고 빼고 두 번째 코 넣고 빼고 빼줬어요. 그래, 하, 하, 하나, 둘, 여기 첫 번째에서 빼줘, 해줬어요. 셋, 이제는 늘리거나 줄임 없이 쭉 뜨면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코. 그래서 첫 번째 코 다시 역으로 세가지고 하면 여길 거거든요. 첫 번째 코 가가지고 넣고 빼 줍니다. 그래서 아홉 코로 줄였죠. 그러면 네 번째 코, 네 번째 단 또 여덟 코로 줄일게요. 자, 하나 기둥 세워주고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하나 그냥 뜨고, 둘 그냥 뜨고, 셋, 세 번째 코에서 넣고 빼고, 넷 넣고 빼고 빼고, 그래서 세 코가 됐죠. 그래서 네, 네 번째, 아니 다섯 번째가 네 코가 되겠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로 줄여줬어요. 그럼 또 첫 번째 코를 역으로 세가지고, 저는 안 세도 알거든요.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빼줍니다. 자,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거 실이 자꾸 걸리적거려. 너 되게 걸리적거린다 하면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집어 안 넣어도 돼, 안 걸리적거리시는 분들은 안 집어 넣으셔도 되겠죠? 자, 지금 하나, 단이 헷갈리시면 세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단이고, 이제 다섯 번째 단 일곱 코로 줄여줄 거거든요. 자, 기둥 하나 세우고, 하나, 둘, 셋, 넷까지 뜨고, 다섯, 여섯, 다섯 넣고 빼고, 여섯 넣고 빼고, 빼고 해서 다섯 코가 됐죠. 여섯 코째가 없어졌으니까, 하나가 줄었으니까. 그러고 일곱 코로 줄였어요. 그러면 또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더 꺼야 되는구나. 칠. <laughs> 어, 어디서부터가 헷갈렸냐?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아, 아, 일곱. 저 뭔가 조금 살짝 뭐가 미스가 난 것 같은데. 일, 이, 삼, 사, 오. 일곱 코여야 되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코째.
저도 이렇게 당황할 때 있으니까요. 돌려가지고 <laughs> 보십시오. 일곱 코 넣고 빼줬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단 뜰 거예요. 기둥 하나 띄워주고 첫 번째 코 들어가서 하나, 둘, 제가 그 기존에 해왔던 방식으로 코 줄이는 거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기 편하다고 했더, 했더니 제가 더 헷갈려 버렸네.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넣고 빼고 일곱 넣고 빼고 해서 여섯 코가 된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코째에 넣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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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이보리 실로 갈아타 줄게요. 이때 빼 줍니다. 뺄 때 아이보리색 실로 갈아타서 빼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때 솜을 좀 채워줄게요. 그 가위로 조금 잘라주고, 그 겸자가 있으면 편하거든요. 아이고, 겸자가 있으면 편한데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겸자로 쇼쇼쇼. 그러고 넣어주고 솜도 솜도 많이 필요 없어요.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만 넣어줘도 돼요. 좀만 넣읍시다. 이렇게 해서 넣어줬고, 그렇게 해서 좀 당기고 당기고 이제 색을 바꿨잖아요. 이제 칠 단 갈게요. 기둥 하나 세우고 하나 그냥 뜨고, 그리고 둘 넣고 빼고, 셋 넣고 넣고 빼고, 아이고 넣고 넣고 빼고 빼고, 넷 그냥 뜨고, 그러니까 기존 방식으로 <laughs> 했어야 되는데, 다섯 넣고 빼고, 여섯 넣고 빼고 빼고 해서 네 코가 됐을 거거든요. 그럼 역으로 세서 하나 둘 셋 넷 해서 첫 코에 넣고 빼 줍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여섯 코로 늘려줄 거거든요. 또 기둥 하나 세우고 하나 그냥 뜨고 둘 그냥 뜨고 셋, 그 코에 셋, 넷, 그냥 뜨고 다섯, 그냥 뜨고 그 코에 여섯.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코 여섯 코째 들어가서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빼줍니다. 쭉 빼줘요. 이게 마지막이니까. 그러면 이런 치킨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 실을 이용해 가지고 넣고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붕어빵 보다 그 스티치가 없어서 쉽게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다, 다섯, 여섯 뺑 둘려줬죠? 그러면 쭉 잡아, 너무 세게 다니면, 잡아다니면 끊어지니까 살살살 하면서 잡아다니고, 이때 키링으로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실을 사용해 가지고 그 반대쪽 그쪽으로 가가지고 넣어주고 빼주면서 그 어느 정도 그 키링이 들어갈 위치 공간을 확보해서 이 정도다 하면 이 정도 잡고 다시 그 자리에서 살짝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빼줍니다. 그럼 이, 이 정도가 나오죠. 그럼 이게, 이게 너무 얇어. 그러면 얘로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더 실을 보강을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실보강 해서 살살 잡아다녀주고 다시 나왔던 대로 다시 넣어주고, 아이고 빼주고, 실이 좀 더 보강하고 싶다 하면 다시 한번 돌려주고 돌려주고 다시 그, 그, 그 부분으로 나갔다가 빼주고. 너무 보강을 많이 했나? 실이 너무 두꺼워졌는데 <laughs> 보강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처럼 너무 두껍게는 하지 마세요. 너무 튄다.
너무 튀어버렸어. 그러니까 그 깔끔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고리를 안 만들어도 돼요. 고리 없이 가십시오. 근데 키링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리가 있어야겠죠. 고리가 없어도 어거지로 넣을 수는 있거든요. 어거지로 넣는 것도 추천. 그래서 이 나머지 실로 왔다 갔다 아이보리색 부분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마무리를 합니다. 아, 이, 이게 이번 영상에서 그 코 줄일 때 안 헷갈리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헷갈려 버렸고, 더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고 꼭 만드시다가 헷갈리시면, 아, 다시 한번 치킨 다리 만약에 만드시고 싶으시다면 해드릴 수도 있고, 이거 영상 보고는 만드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기존 방법으로 해야겠어. 더 안 헷갈리시려고 했더니 더 별로네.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주고, 이거는 치킨 치킨 해서 요거 와이어 키링에다가 넣고 키링으로, 닭다리는 두 개잖아요. 한 마리에. 그래서 두 개. 두 개 세트. 세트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 여러분 남은 붕어빵 뜨고 남은 다이소 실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만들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샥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끄덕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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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십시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